자, 이게 작년 유월 십이일이죠. 그러니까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통일 얘기를 많이 해왔었는데, 어, 통일이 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할 관문이, 그러니까 남과 북의 평화가 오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과 그 북한 사이에도 저런 관계가 맺어져야 하는데, 어, 관념적으로는 통일 얘기를 계속 해왔지만 당위로서는 저걸 현실 가능한 거라고 저런 장면을 그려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어, 한국에서 열심히 통일을 얘기했던 사람도 상상하지 못했었던, 어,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상상을 했었다면 저기 김정은이 아니라 김일성이 있어야 하는 <laughs> 그런 구도 정도를 상상했을까? 이제 그러고 또 인터넷 찾아보면은 나한테 종북 좌빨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나, 어, 전공이 김일성이에요. 박사 논문을 김일성을 갖고 썼기 때문에 김일성 찬양, 종북 좌빨 그렇게 나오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인공기가 멋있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 굉장히 좀, 어, 미안한 얘기지만 촌스럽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해놓으니까 근사해요. 어, 그리고 이게 아마 역시 그 전문가, 전문 디자이너들이 이게 또 깃발도 어느 면이 얼마만큼 보이게, 저거 아마 뒤에다가 핀 꽂아 놓지 않았을까 싶은데, 음, 저렇게 해놓은 거하고 그 모양이 참 틀리더라고요. 저걸 저렇게 해놓으니까 그 저걸 봤을 때 새삼 느낀 게 뭐냐면, 아, 성조기하고 인공기하고 <clears throat> 색상이 똑같구나. 어, 세 가지 색, 어, 세 가지 색이 색상이 똑같다는 걸 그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시진핑이 김정은 이제 북경으로 불렀을 때 저 장면을 의식했는지, 어, 오성홍기하고 인공기를 같이 세워놨는데, 어, 그것도 그럴싸해요. 그때는 이제 빨간색이 전면에 부각돼서 했습니다. 근데 이런 변화가, 이, 이런 변화를 이제 우리가 맞이하게 됐는데, 우리 저 돌아가신 신영복 선생님입니다. 우리 성공회대 보시고 계셨는데, 어, 신영복 선생님이 즐겨 쓰시던, 어, 휘호인데 줄탁동시라고 읽어요. 근데 저 줄자가 어려운 자입니다. 그 입구자에다가 병줄줄자니까 모양은 간단한데 웬만한 사전에 안 나오고 아래 한글에도 안 나와요. 아래 한글 한자 찾기 기능에도. 그래서 저거 입력하려면 조금 이상한 방법을 써야 하는데, 그 병아리가 저 알에서 깨어날 때 안쪽에서 그 삐약삐약 골거리면서 이제 그 저 부리로 쪼는 거고, 어, 탁이라는 건 어미닭이 바깥에서 탁, 탁탁 쳐주는 건데, 그 이제 저 달걀이 부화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한 두 시간, 세 시간 안에 저걸 깨고 나오지 못하면은 지쳐서 죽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려면은 그 안과 밖에서 동시에 힘을 가해줘야 한다. 그, 그런데 지금 한반도의 상황이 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안과 밖에서 동시에 변화가 일어나는 거, 안에서 일어나는 거 우리가 촛불을 겪었잖아요. 그리고 촛불을 겪을 때만 하더라도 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작년 요맘때만 하더라도 전쟁 난다고 하고 있었어. 아니, 작년 요맘때는 이제 좀 분위기가 풀렸지. 그러니까 하지만 이천십칠 년 말만 하더라도 전쟁 난다고 하고 그 있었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그 이제 평화의 기운이, 어, 닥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이렇게 안과 밖에서 동시에 좋은 기운이 모였던 적이 언제일까요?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 보시면 별로 없을 거예요. 내가 처음에는 임진왜란 이후에 최고였다 라고 얘기했는데, 어, 이제 그러다가 이성계 죽고 처음이다 라고 했는데, 이성계 죽고 처음이 아니라 단군 할아버지의 이런 기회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가 뭐 젊은이들 여러 가지로 힘들고 하니까 뭐 헬조선 얘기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그, 그 얘기가 나오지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한 발 떨어져서 보면은 이 엄청난 지금 대변혁의 시기가 왔습니다. 그 변혁은 이 한편으로는 촛불에서부터, 촛불과 탄핵, 그건 뭐 우리도 작은 일부분이었죠. 저기서 작은 일부분 역할을 했지만 저 변화 우리가 만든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어서 이 바깥에서의 변화, 어, 남북관계가 풀리고, 어, 그거에 기대어서 또 조미관계가 풀려나가는 이런 변화. 우리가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어때요? 잘 가고 있나요? 좀 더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죠. 그런데 그 중국이 미국하고 수교할 때, 그때는 이런 그 대립 시기가 이십 년 정도밖에 안 지났습니다. 한국전쟁 때 이제 크게 붙었었는데, 한국전쟁 끝나고 이십 년, 오십삼 년에 끝나고 칠십이 년도에 닉슨이 북경을 방문을 했으니까. 그리고 별다른 그 걸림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나라가 수교, 정식 수교를 하는데 칠 년 걸렸습니다. 칠십구 년도에 정식 수교가 돼요. 그거에 생각한다면 나는 지금 조미 관계는 굉장히 빠르게 그 진전이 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조급증을 가질 필요 없고, 그리고 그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런 변화가 진짜로 정착될까 봐 두려워하는 세력들이 있거든요. 그 세력들은 이게 안 되기를 바라면서 재를 뿌리고 있는데 거기 현혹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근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한다면 분단이겠죠. 뭐, 이 삼팔선이라는 게 현실에 존재하는 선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관념으로 만들어낸 거지. 적도에서부터 북극까지를 뭐 기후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생태 뭐 환경 같은 거 설명하기 위해서 구십 등분을 했습니다. 그 중에 서른여덟 번째 선이 그냥 땅 위에 내려앉은 거예요. 이거 삼팔선은 잘 알고 있지만 삼십칠 도선, 삼십육 도선, 삼십오 도선 어, 어딘지 알지도 못하죠. 관심도 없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달에 삼팔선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사람은 한반도에 몇 명이나 될까요? 저거 학교 다녀서 그렇게 뭐 북위 몇 도, 뭐, 어? 그 동경 몇 도 따지고 하는 거 한 삼, 사 학년 돼야 배우지 않겠어요? 근데 그 당시에, 어, 한반도 전체에 국민학교 삼 학년 이상의 학력을 가진 사람이 몇, 얼마쯤 됐을까요? 아마 한 십 퍼센트 조금 넘었을 겁니다. 십오 퍼센트? 뭐 그 정도. 문맹이 팔십 퍼센트였으니까. 아예 무학이. 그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삼십팔이라고 쓰고 거기다가 금 그었어요. 그리고 팻말 꽂았습니다. 그 팻말 아래에서 아이들이 이 지금 사진을 찍었죠. 이 아이들이요, 전쟁 때 죽지 않고 살아있으면 지금 팔십이에요. 아마 여기에서 그 이제 제일 나이 어린 분들의 할아버지 세대쯤 되겠죠. 자, 분단은 그 아이들의 삶을 완전히 찢어놨겠죠. 전쟁 때 죽지 않고 살아있으려면 단서가 붙을 만큼. 근데 이 아이들만 그렇겠어요? 직격탄을 맞은 거 이 아이들의 부모 세대겠죠. 이 아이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아, 뭐, 저 평생을 일본 식민지 밑에서 고생을, 고생고생하다가 겨우 해방됐다 했더니, 아, 전쟁 터지고 민간인 학살하고 해서 어, 죽어나가고 그랬죠. 그 다음에 그, 이제 이 아이들의 자식 세대. 그러니까 뭐, 나보다 이제 조금 아래일 텐데, 나보다 한 칠, 팔 년 아래일 텐데, 어쩌면 여러분 부모 세대일지도 모르겠고, 그 분단된 조국에서 독재 정권 하에서 그 여러분 아버지들은 다 군대 끌려갔다 왔을 거고, 그 삶이 어, 뒤엉켰죠. 여러분의 삶은 어때요? 분단에 의해서 엄청나게 영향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느끼질 못해서 그렇지. 자, 그 분단이 흔들리는 겁니다. 지금 이천십구 년, 십팔 년, 십구 년도에서의 그 상황 변화라는 건, 어, 이게 그 분단이 이 무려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 다섯 세대에 걸쳐서 그 삶을 뒤흔들어 놨던 분단이. 그리고 이 변화는 아직 뭐 여러분들 결혼 안 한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여러분의 삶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식들의 삶, 그 자식들의 자식들의 삶까지 바꿔놓을 수 있는 변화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 좋은 찬스. 그런데 이 좋은 찬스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거, 이거는 이제 우리한테 <clears throat> 어떤 끔찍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내가 좋은 찬스를 강조한 건 뭐, 왜 그러냐면은 우리 근, 우리 현대사는 좋은 찬스를 잃어버린 역사예요. 찬스가 없었던 거 아닙니다. 좋은 찬스 우리 죽어라 하고 써서 많이 만들었어요. 근데 찬스들을 날려보냈죠. 뭐 이거 얘기 길게 하다 보면 이게 현대사 자체가 될 텐데 짧게 짧게만 얘기하죠. 뭐 천구백팔십칠 영화도 보셨을 거고, 어때요? 영화는 감동적으로 끝나죠. 왜? 천구백팔십칠 유월 항쟁 시작하는 데서 끝나니까. 유월 항쟁 어떻게 됐어요? 네, 노태우가 당선되고 절반의 승리라고 그러죠. 근데 사실 절반의 승리도 엄청난 거예요. 뭐 절반의 승리도 한국같이 어떤 분단 국가에서 그걸 이뤄낸 것도 엄청난 거지만, 아씨, 그 조금만 정신 차리고 했으면 좋은 기회 만들 수 있었는데. 근데 이제 이때 이 줄탁동시 엇박자가 우리가 잘못해서 일어난 경우도 있지만, 우리는 우리하고는 전혀 아무런 상관없이 세상 일이 뒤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자, 우리 이제 이 팔십칠 년 이 군사독재 하에서 이 군사독, 이 자본주의 사회의 모순을 한 방에 해결하는 길은 사회주의다. 아마 삼팔육 세대들, 지금 오십 대들 젊었을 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런 사회주의 혁명을 꿈꿨습니다. 지금처럼 사회주의가 인기 없던 시절이 아니에요. 그때는 사회주의가 쌩쌩하게 잘 나가던 시절. 그리고 사회주의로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그때 뭐 사회주의 관련 책 같은 거 읽을 수도 없었고, 책 합법적으로 나와 있는 것도 거의 없었고, 대학가에서 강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책 읽, 그런 책 읽다가 붙잡혀가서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뭐 반국가단체 만들었네, 영화 변호인에 나온 게 뭐 사회주의 서적도 아니고 약간 진보적인 책들 읽다가도 그 꼴을 당했는데 사회주의 오죽했겠습니까? 그런데 천구백팔십칠 년 열심히 싸워갖고 독재 정권이 한 발 물러서고 해금이 되고 사회주의 책들을 읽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뭐 출간도 되고 읽을 수 있고 그렇게 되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 베를린 장벽이 그냥 사정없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사회주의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회주의가 어떤 이 우리 젊음의 목표였고 한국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한 방, 그 한 방이 사회주의에 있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는데 사회주의가 아니라고 하니까 이게 이제 참 그, 그때 젊은이들의 좌절이 이거 말로 표현하기 힘들었습니다. 특히 진보적이고 그 시대의 상황을 고민하던 젊은이들. 그러니까 뭐 회한과 방황과 어? 어떤 뭐 정말 좌절과 혼돈과 그 속에 헤매게 됐고, 여러분 잘 아시는 노회찬 의원, 작년에 우리 곁을 떠난 노회찬 의원도 그 무렵에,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혁명을 꿈꿨죠, 지하에서. 그러다가 아, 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오랜 번민 끝에 이 저 합법적 진보 정당 운동으로 변신을 하게 된 거죠. 이건 우리 내부적인 역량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그러니까 이렇게 엇박자가 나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엇박자가 난 게 이게 그, 저, 김일성입니다. 김정은의 할아버지죠. 구십사 년도 상황인데 그때 진짜 전쟁이 일어날 뻔했어요. 클린턴이 북한을 폭격하려고 했고, 북한은 치기만 치면은 우리도 서울을 불바다 만들어 버리겠다. 이제 이렇게 해갖고, 그, 그때 미국에서 시뮬레이션을 내보니까 개전 몇 달 만에, 두 달 만에 미군 희생이 한 사오십만 나오고, 그러면은 한국 민간인 희생은 얼마나 나오겠어요? 미군이 그, 그 정도가 죽으면은. 약간 뭐 최소 삼백만 이상의 희생자가 그 나오는 걸로 이제 시뮬레이션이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북한 핵은 용납할 수 없다. 그러니까 미국의, 미국이 지배하는 핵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감행하겠, 강행하겠다 했는데, 그때 카터 전 대통령, 그 칠십 년대 후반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사람인데, 저 사람이 음, 야, 이거 희생이 너무 크니까 내가 김일성 한번 만나볼게. 그래서 며칠만 다오. 어, 폭격하더라도 그 며칠만 좀 미루고 하자 하고 이제 북에 가겠다고 했고, 북에서는 오라고 했고, 그래서 이렇게 만났는데 얘기가 너무 잘 된 거예요. 뜻밖의. 이게 북한 지도자를 서방 세계의 주요 인물이 만, 처음 만난 겁니다. 이게 모택동만 하더라도 중국이 워낙 큰 나라니까 비중이 달랐죠. 베트남은 어때요? 프랑스의 식민지였어요. 그래서 호치민이 어, 미국도 가고 프랑스도 가고 뭐 젊은 시절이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대해서는 서방 세계가 잘 알아요. 그런데 북, 한국은 일본 식민지였죠. 그 김일성이 활동한 게 동경도 아니고 만주 산골이에요. 산골짜기. 그러니까 김일성에 대해서는 아무도 몰라요. 한국 전쟁에 트라우마가 있고 하니까 김일성은 이제 이상한 놈이다. 미국의 버클리가 제일 진보적인 곳이고 미국 내에서 거기 가면 별의별 놈이 다 있어요. 그 저 미국 전체에서 볼 수 없는 Revolution, Revolutionary Bookstore, Maoist 책방, 뭐 트로츠키 책방, 또 그 막 Stalinist 책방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 가서 근데 한번 물어봤는데 별의별 놈 다 했고 카스트로 만세, 뭐 호치민 만세 뭐 다 불렀는데 육십팔 년 그, 그 무렵에 아무도 김일성 만세 부른 놈은 없었다. 할 만큼 이제 북한은 서방 세계에 안 알려진 그런 미지의 나라였는데 만나갖고 얘기가 잘 됐어요. 그때 김일성이 한 유명한 말이 뭐냐면 우리를 매로 치면 우리도 매로 답하고, 우리를 떡으로 치면 우리도 떡을 내놓을 것이다. 어, 뭐 전쟁을 원하지 않지만 피하지도 않는다. 어, 뭐 저, 어, 살벌한 얘기하죠. 그러니까 북한하고 미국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난 미국이 이긴다고 생각해요. 김일성, 네, 김일성 아니지만. 그런데 미국이 그 승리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북한을 죽이려면 미국은 평생 이제 이러, 이러고 다녀야 돼. 아, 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도 그러니까 뭐 팔 하나 다리 하나쯤 띄고 띄워줄 각오하지 않으면 못 싸우는 거죠. 그게 이북의 벼랑 끝 전술이라는 게 피할 데 없어. 어, 덤벼. 같이 죽자. 너 죽고 나 죽자. 그, 그 얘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남북화해를 중재하기로 했습니다. 얘가 잘 됐어요. 뜻밖의 뭐가 됐냐면은 그래서 남북정상회담이 얘기가 됐습니다. 구십사 년도에, 지금부터 이십오 년 전이죠. 남북정상회담을 이십오 년 전에, 이십 세기가 가기 전에 할 뻔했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십오일로 날짜를 잡아놨는데 칠월 팔일 날 김일성 주석이 갑자기 세상을 뜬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 이런, 이럴 수가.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참 기막힌, 그, 기막힌 재앙이었죠. 그러니까 이때 잘 됐으면은 우리가 뭐 지금쯤 뭐 통일까지는 몰라도 화해 무드가 상당히 그 갈 수 있고, 이거는 바로 그 냉전이 무너진 그걸 바로 탈 수가 있었으니까. 어, 그런데 이 김영삼이가 그때 한 게 김일성이 죽으니까 전군 비상경계령을 내렸어요. 자, 남북 정상회담을 하려고 하다가 김일성이 자연사를 했는데 왜 저걸 했을까요? 저게 바보 같은 일이지만 그 매뉴얼이 있었을 겁니다. 김일성 사망 시에 야, 이거 정부가 어떻게 해야 돼? 했더니 누가 잘못된 매뉴얼을 갖다 줬죠. 저 매뉴얼이란 건 뭐냐면은 예컨대 실미도 사건 생각해 보세요. 남쪽 특수부대가 북한에 침투해서 김일성을 죽였다고 생각을 해봐요. 아, 그건 전군 비상경계 정도가 아니지. 그건 뭐 완전히 전투, 전쟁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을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비슷한 매뉴얼을 갖다 줬나 봐. 남북정상회담을 하다가 김일성, 준비하다가 김일성이 자연사했는데, 그거 무슨 전군 비상경계령입니까? 그리고 그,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남쪽에 이제 이른바 주사파 학생들이나 뭐 주사파까지는 아니더라도 통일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걸었던 사람, 학생들이 김일성 주석이 세상을 뜬 게 너무 안타까우니까 정상회담이 무산된 게 그 분위기를 이어나가자 하면서 김일성 분향소를 차렸어요. 전남대 등 몇 군데서. 저는 일반적인 국민 정서보다는 많이 나갔지만 그 남북 정상회담이 준비되고 있었던 분위기 속에서 이해를 합니다. 미국은 전쟁을 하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클린턴이 나와갖고 그 깊은 애도를 표한다고 그랬어요. 공화당이 버글버글 하니까 씩 웃으면서 한마디 한 게 It's diplomacy. <clears throat> 야, 이 바보, 바보 자식들아. 외교란 이런 거야. 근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남쪽에서도 어때요? 김정일 만나서 무슨 얘기 해야 할 겁니까? 김, 어차피 김정일이 승계할 건 뻔한 건데. 그러면은 아유, 그, 저, 공식적으로는 전임자고 개인적으로는 아버지인데 그 인사가 첫 마디가 아버님 장례는 잘 모시셨습니까? 뭐 그런 얘기부터 해야 할 판인데 거기다가 비상경계령을 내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김일성 분향소를 털어갖고 저걸 짓밟고 영정까지 이제 집어가고 그랬으니까 북쪽에서는 아니 여러분 상가집에 부모님 그 상 치르고 있는데 누가 와서 영정 뺏어가 봐. 그놈을 상종하겠냐고. 조선 속담에 그 제일 가는 망나니는 남의 집 상가집 앞에 가서 춤추는 놈이라고 했는데 김영삼이 완전히 그 꼴이 된 거예요. 저는 인간 말정하고는 상종 안 한다. 그때 김영삼이가 대처를 잘 했으면, 상식적으로만 했었으면은 최초의 노벨 평화상은 김영삼한테 갔었을 거예요. 정상회담 해갖고. 근데 뭐 김영삼이가 정상회담 날린 게 아까운 게 아니라 그 통일의 기회를 날린 게 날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아이엠에프 터지니까 정상회담을 김, 김대중이 됐어도 바로 하지 못하고 그거 끝, 그 위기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난 다음에 이천 년도에 정상회담을 했는데 잘 됐어요. 저게 벌써 이십 년이 됐습니다. 정상회담이 잘 돼갖고 그러더니 <clears throat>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 조미관계 중재를 하는 것처럼 김대중도 조미관계를 중재하겠다. 그래서, 그래서 <clears throat> 이북의 이제 군 최고 책임자였던 그 조명록이 군복 입고 백악관을 방문을 하고, 올브라이트가 또 평양을 방문하고, 그리고 클린턴이 방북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잘 돼갔는데, 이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타이밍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게 저게 이천 년도잖아요. 이천 년 유월. 그러니까 뭐 몇 달 준비하고 하다가 보니까 이천 년 십일월, 십이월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자체로 놓고 보면은 진도가 더디게 간 건 아닌데, 왜냐하면 이천 년이라는 게 사회 배수되는 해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그 선거에서 클린턴은 임기를 이미 두 번을 마쳤고, 그 다음 선거에서 부시가 당선돼 버렸어요. 미국 역사상 가장 문제가 많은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 미국 대통령 선거 제도가 좀 특이하잖아요. 대통령 선거인단을 그 주별로 독식을 하는 제도인데, 미국 전체를 놓고 보면은 고어 후보가 표를 많이 얻었는데 그 제도 때문에 부시가 당선됐고, 맨 마지막 주는 부시 그 동생이 주지사하고 있었던 플로리다에서는 그 저 부정선거 의혹까지 심하게 있었는데 하여튼 부시가 당선된 걸로 확정이 돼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부시가 한 게 에이비씨 정책이라는 걸 썼는데 Anything but Clinton. 클린턴이 한 거는 한 것만 아니면 다 좋아. 그래서 클린턴이 한 거는 다 뒤집어 버려서 그 북한에 못 가게 하고, 그러더니 악의 축이라고 하면서 나섰죠. 그 기간 동안에 남쪽의 대통령은 김대중과 노무현이에요. 두 분 다 남북 관계를 개선할 의지와 능력을 가진 분인데 아, 시기를 놓쳐버렸죠. 우리가, 우리가 뭐 아무리 하려고 해도 미국이 꽉 막고 있으면 뭐 옴짝달싹을 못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에서 부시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오바마가 당선이 됐는데 우리는 누구예요? <laughs> 이명박근혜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엇박자가 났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우리가 촛불을 하면서 대통령 선거를, 그 우리 촛불 한참 할 때 미국 대통령 선거였는데, 그때는 이제 힐러리 클린턴이 되면은 어, 남편이 하려고 하던 거 이어서 하지 않겠나 하고 다 통일운동 세력이 다 힐러리가 당선되기를 바랬었는데 트럼프가 됐죠. 그렇게 됐을 때 아주 일부에서, 아주 극히 일부에서 아니야, 트럼프가 된 게 오히려 어, 나을지 몰라. 왜냐면은 저거는 미국의 전통적인 군산복합체제하고 무관하기 때문에 어, 이상한 저, 이, 그 다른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 수도 있어. 저거 원래 또라이니까 이상한 또라이 짓 할지도 몰라. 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로 그렇게 된 거예요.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힐러리 클린턴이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습니다. 트럼프니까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그 미국에서 이제 저 군산복합체제가 저게 저렇게까지 갈 줄 모르고 놔두고 상황이 급박하게 진전이 되니까 그랬다가 이게 정상회담 끝내고 발표할 때 분위기가 뭐 미국 언론이 그때 어 대뜸 딴지 걸고, 아니 저 씨브이아이디는 어디 갔느냐 뭐 뭐 뭐 그러니까 계속 그래왔잖아요. 그리고 이 차 정상회담 되는데도 계속 그 방해를 하고 그 이제 했었는데 뭐 어떻게든 결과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그나마 다행인 거는 문재인도 임기 아직 절반을 안 지났죠. 클린턴도 임기 초기죠. 그리고 재선 기회 남아있고, 김, 김정은은 임기가 아예 없죠. 그래서 이제 그 좀 국제적인 상황이 그 좀 열릴 수가 있고, 또 바깥에서 이런 일이 좋은 방향으로 벌어질 때면 늘 한국의 수구꼴통들이 이제 나서서 발광을 하면서 그걸 막았었는데, 지금 아직도 자유한국당이 저러고 있는 거 보면은 어, 답답해서 미칠 것이고 지만원이 만원, <laughs> 망원이니 뭐니 이제 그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 잊지 말아야 할 건 뭐냐면은 분단 이후에 수구 세력이 가, 가장 약해진 때예요. 한국전쟁, 한국전쟁 이후라고 합시다. 분단된 상황에서는 친일파들이 몰렸었으니까. 한국전쟁 이후 끝나고 난 다음에 수구 세력이 지금보다 더 약해진 적이 있었나요? 지금 이제 그 작년 육일삼, 육일삼이 이제 지방선거가 제일 바닥을 쳤던 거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재인 정권이 잘 못하고 <laughs> 좀 경제 성과 안 좋고 하니까 꾸물꾸물해서 다시 기어오르다가 이제 망언 때문에 주춤하고 있는 건데, 그래봤자 지금 바닥을 쳤, 쳤지만 그 반동으로 물 위로 떠오르지 못할 거예요. 백 미터쯤에 가라앉아 있으면 바닥을 치면은 그 반동으로 한 이십 미터는 올라오겠지만 나머지 팔십 미터는 자기가 헤엄쳐서 올라와야 한, 하는데, 지금 하는 꼬락서니 보면 팔십 미터 못 올라오겠죠. 지금 하고 있는 꼬락서니로 보면은. 지금이 우리가 조금만 정신 차려서 잘하면은 수구 세력을 좀 이제 그 완전히 좀 해체 내지는 재기, 해체까지는 안 돼도 재기불능 상태로 그 몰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입니다. 왜냐? 이 분단이라는 조건이 바로 친일 세력들이, 수구 꼴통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조건이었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차 대전 이후에 독립한 나라가 한 백오십 개쯤 돼요. 유엔이 처음 만들어질 때 오십 개, 회원국이 오십, 사십 국인가 그런데 지금 백구십팔 개, 이백 개쯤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오십 개가 새로 생겼는데 대부분 다 식민지에서 독립한 나라들이죠. 여러분 생각할 때 식민지에서 독립한 나라의 주도 세력을 독립운동 했던 사람들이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제국주의에 빌붙어 먹던 놈들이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독립운동 하던 세력이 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저, 다 그래요. 다. 전 세계에서 제국주의에 빌붙어 먹던 자들이 계속 권력을 장악한 나라는 어딜까요? 딱 두 나라 있어요. 근데 하나는 없어졌어요. 중간에. 거기도 독립운동 하던 세력이 주도해서 통일을 했어. 남베트남. 그럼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제국주의에 불붙었던 세력이 권력을 장악한 나라가 어디예요? 그게 한국이에요. 그게 한국의 특수성이고, 그게 그, 그런 기막힌 일이 벌어질 수 있었던 건 오로지 분단 국가였기 때문에. 분단되지 않았으면 좌든 우든 독립운동하던 세력들이 잡았죠. 근데 겉으로는 이승만도, 이승만도 독립운동 진영 안에 있던 사람이긴 하지만 이승만이 딱 그 판을 읽고 냉전 체제 하에서 자기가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길, 뭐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면서 이제 우리가 분단이 됐고 전쟁을 치렀고 군사독재가 이어졌는데 그걸 극복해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온 겁니다.